마쓰차완, 마쓰윤.
네.
<laughs> 자, 우리는 월곡시장 시장에 우리 내일 찍을 재료를 수급하러 왔습니다.
야! 오늘 살 재료는
오늘 살 재료는 바로 오리, 그리고 능이버섯, 그리고 삼계탕 재료.
오리? 버. 에이, 몰라. 바로 사러 가.
오케이, 출발! 오른쪽으로, 오른쪽, 오른쪽. 자, 여기 이쪽으로 오세요.
그거 뭐야?
자, 능이버섯 획득. 오리를 통으로 살까요? 아니면 뼈를 분리해서 살까요?
뼈를 분리하는 게 나을 것 같은데.
통으로 안 하고?
네?
알겠습니다. 그럼 좀 이따 올게요. 마쓰차완
네!
시작! 가자. 마쓰윤 가자. 오리 씻으러.
이런 놈들 어떡해요?
오케이, 여기, 여기도 있어요. 네. 자, 우선 이거 한번 씻어서 깨끗이 씻어봐. 빨리 빨리 빨리.
아니, 뜯으면 안 돼.
우리에게 필요한 건 지금 스피드야, 스피드. 스피드, 스피드. 깨끗이.
왜, 님이야, 님이야.
뱃속도 좀 씻고, 뱃속.
아씨, 왜 나한테 뿌리냐고.
빼세요. 빼서 압력밥솥에 투입. 아, 여기 또 있어요, 또. 이 다, 다 할 수 있으려나, 압력밥솥이? 빨리 이것도 뜯어서 빨리 씻어요, 빨리. 뜯어서.
어. 음.
야, 하나 남았잖아, 심채는. 또 부르주아야? 심채는 아니, 마스차, 아, 마쓰윤.
왜 저 이름을 말하십니까?
아, 지금 흥분해서 그래요.
우리가 원하는 게 뭐예요? 바로 쇼핑 거야.
효과가 아니라 스피드라고 빨리 해야 된다고요.
스피드. 우리 원하는 게 뭐예요?
빨리 씻, 아!
스피드.
그거 하지 말고 씻으라고.
<laughs> 스피드.
배치기 좀 하지 마세요.
아니,
일을 안 하네, 일을 안 해. 자, 깨끗이 씻었어? 아, 이거 손으로 씻어야지, 손으로 바락바락. 아, 진짜.
와, 씨, 차워. 와, 씨, 왜 이렇게 차워?
시골은 원래 이런 겁니다.
아, 나 고기가 한 개 날라갔어요.
그거 괜찮아. 가는 거 보내줘.
어?
어? 어?
아, 야.
뚱땡이, 뚱땡이, 뚱땡이.
응.
자, 이제 그만, 그만 씻어. 자, 이제 옮겨 담자 또.
그건 저 손 좀 씻고요.
아, 손 씻는 게 문제가 아니라 이게 두 마리가 삶아지나 이게? 이렇게 가득 찼는데? 아, 다시 다시 빼.
네.
아니야, 그거 들어봐. 그거 큰 거.
네.
큰 걸 들어봐.
아, 잠깐만.
빨리 들어봐, 큰 거를.
아, 아, 너 살이 왜 이렇게 많아?
오케이. 들, 아, 아, 이 들고 있으라고요, 들고.
네.
어, 들고 있어요.
<laughs> 잠깐만.
너는, 너는 들지 마세요. 다시 넣으세요, 다시. 자, 이거는 탕. 이거는 구이.
네.
오케이?
마쓰윤. 마쓰윤! 살 찍지 말고, 물장난 치지 말고!
오케이. 이제 커트.
컷!
아버지, 뭐 할까?
자, 이제 오리
우리?
백숙에 들어가는 재료들을 넣을 거예요.
오!
네.
우선 그 능이 버섯
네, 우리, 우리가 아주, 우리, 우리 두 배 손해를,
다 넣어버려요. 다. 어, 다 넣어버려요.
우리 두 배를 손해본 능이버섯.
우리가 어디 사 먹을 때는 진짜 조금 넣어주는 건데 우리는 다 넣고 한 번 먹으면 땡이니까. 그리고 그 옆에 삼계탕 재료 티백.
음, 칠.
네, 그것도 넣으시고. 심창은 그것도 맞아요. 그것도 넣어요.
여기다가 넣어요?
어, 넣어요. 넣어. 넣어. 넣어요, 넣어.
어, 팔. 야, 저리 가. 야, 이 까라고.
그 양파도 하나 넣을까요?
좋아요. 진짜는. <laughs>
오케이. 이제 모든 준비 끝났습니다. 이제 끓이기만 하면 끝! 박수!
야!
마스찬,
네.
드디어 우리의 오리 백숙
요리가 완성되었습니다. 마쓰부. 지금 마쓰부 오늘 말이 자주 안 나와가지고 마쓰부가 좀 슬플 것 같습니다.
열어보세요.
그 대신 구독과 좋아요를 눌러주세요.
안 슬퍼해. <laughs> 알았어요. 열어봐.
한번 열어봐.
하나, 둘, 셋. 오, 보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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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보자.
와, 씨, 뜨겁습니다.
어때? 아, 잠깐, 잠깐. 뒤집어놔, 뒤집어놔. 아, 이 정도도 괜찮다. 어때? 이제 맛을 볼까요?
맛있어요. 네. 네.
자, 우선 국물을 조금. 자, 가만히 있어봐.
음.
아빠가 줄게.
내가 먹을래.
자, 자, 자. 엄청 뜨거워.
와.
맛이 있어?
응. 뭔가?
<laughs> 차니 먹어봐.
맛있다.
맛이 있어? 그래? 아빠가 고기 뜯어줄게. 고기 아빠가 뜯어줄게. 마스.
음.
맛있어?
네, 마쓰부 아주 맛있습니다.
알겠습니다. 잠깐 이거 들고 계세요. 고기 좀 뜯어줄게요. 찍어봐요, 찍어봐. 찍어봐요, 일로 와서. 고기 뜯을게요. 뜯을 수 있을까? 안 뜨거울까?
자, 우리의 요리.
아우, 아 뜨거워. 아 뜨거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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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뜨거워.
마쓰부 아주 뜨겁나 봅니다.
아, 씨, 잠깐 이것 좀 하지 마보세요. 돌리지 마요. 어우, 엄청 뜨거운데? 장갑 껴야 되겠는데, 이거?
마쓰부 할 수 있겠습니까? <laughs> 장갑 안 끼고?
어, 잠깐 지금 포기할까 말까 저 고민 중이에요. 어우, 너무 뜨거워. 어우, 씨.
포기할까?
우리 중화요리의 제왕인데.
어우, 뜨거워, 뜨거워, 뜨거워. 아, 중화요리 제왕이고 뭐 뜨거울 거. 아우. 에! 아, 뜨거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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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뜨거워.
엄마, 왜?
편집되겠는데? 잠깐, 이거?
와, 뜨거워. 어우, 나왔다, 나왔다. 어! 어. 자, 이제 뜯어줄게. 먹어봐요.
네.
뜨거워, 뜨거워. 엄청 뜨거워.
네, 이거 먹어요.
이거 먹어. 그래?
자, 자, 이렇게 먹어야 맛있어.
야, 뜨거워, 뜨거워, 떠, 떨어뜨려.
맛있어.
뜨겁다고. <laughs> 아빠가 떼준 거 먹으라고. 심, 마스차윤, 아, 마쓰윤. 어, 앉아서 먹어요, 앉아서. 카메라 안 나오니까.
어, 근데 기, 기분이 좀 나빠진 것 같아.
어. 기분이 왜 나빠져?
뭐, 이거. 이거.
자, 심찬. 심찬.
네?
<laughs> 그냥 먹어.
그것도 먹는 거 지금 찍는 거야? 아, 네, 우리 우리 차원이 차준이는 그냥 입을 그냥 크게 몰아넣네. 정말.
I saw the whole world down for you. If you want, if you want me to, I'll make it all up to you.